죽다 살아난 후기 같은 거.
미친 것 같아. 뚜두둑 하는 거.
까드득.
까르득 말고 그거는 진짜 죽고.
그 빠드득.
그 빠드득 그거는 이거 주작 아니냐고.
근황 토크 하고 있어. 물 좀 떠올게. <laughs> 어떤 수술을 했고 그 죽다 살아나고 나서 심경 변화.
안 죽었다고.
<laughs> 죽다가 살아나는 이제 황천길에 또 발 담갔다 뺀?
거기 황천길도 안 갔어.
가진 않았는데 이제
길 건너도 안 갔어.
찍먹한 입장으로서의 그
<laughs> 찍먹도 안 했다고요.
있나 봐. 터가 안 좋다.
너
아, 뭔가 좀 안 좋아져.
저주를 <laughs> 여기에다가 담아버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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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 약간 그거 있잖아. 죽다 살아난 후기 같은 거. 썰 좀 풀고 있어. 물 이렇게 금방 이렇게.
미친 것 같아.
얘기하고 있었어?
너가 빨리 왔어.
나 하려 그랬는데 왔어?
<laughs> 여기 있는 거.
어디 있던 거 뺀 거지? 여기?
응.
여기?
응. 근데 이제 두 번째 수술이어서, 두 번째 아니구나, 세 번째 수술이어서.
또 남은 수술이 뭐가 있어?
없어.
또 하지 않아?
안 해, 이제 끝이야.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제 끝이고, 이제 더 이상 수술할 일이 없고,
어. 그래. 없었으면 좋겠다.
이제 도수 치료만 남았어.
아, 도수 치료 그거잖아.
그 뚜두둑 하는 거.
까드득.
까르득 말고 그거는 진짜 죽고.
그 빠드득.
그 빠드득 그거는
아.
너 왜 사람을 <laughs> 여러 번 죽여?
아니, 어머, 여러 번 죽인다니. 한 번으로도 족하다, 야.
<laughs> 도수 치료는 그 뼈 맞추는 건데 근육 풀어주는 거.
응. 응.
그게 제일 아파.
아, 그쵸?
응. 뭉친 근육을 다 이렇게 풀어주는 거거든?
어. 어.
이거 조금만 이렇게 해도 아프잖아.
어.
이거를 완전 몸에 실어서 하던데?
그러니까 약간 이게 정상 사람으로 돌아가려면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거구나.
그치, 그치.
언제쯤 정상 사람이 되는 거야?
미쳤어?
아, 모두가 너의 근황이 궁금한 거야.
누가?
그 뭐지? 썰 좀 풀어봐.
뭔 안 갔다고 안 갔.
오늘 황천길 갔다 온 줄 알고. 아, 그렇게 자극적이어야 뭔가. 안 갔다 와도 갔다 온 척해.
이거 주작 아니냐고.
아니, 가보기에는 너무 조작하지 않은 비주얼이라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해.
너 금방 못 가 그거.
너가 말하면 믿을 것 같아.
뭔 소리야.
약간.
제일 아팠던 게 마취할 때가 제일 아팠던 것 같은데.
응. 근데 뭐든지 약간 치과도 그렇고 마취할 때가 제일 아픈 것 같아.
응. 마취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주사를 넣고 마취제를 넣고 이 관이 숨 쉴 수 있게 그 관을 넣은 거가 봐.
어, 어, 어.
기관지에다가.
딱 내시경 그런 느낌이네.
응. 그걸 넣고 이제 나를 깨우더니 깨우는 순간 드는 생각이 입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그래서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어. 아하. 어.
근데 그걸 계속 뽑아도 끝이 안 나.
어. <laughs> 너무 마술쇼 아니야?
<laughs> 그니까 그 정도였어. 진짜 느낌상 그랬어. 그래서 이 빠지거나 깨지는 거는 본인 부담해야 된다고. 그 서명을 써요.
헐.
깨물었는데 깨물지 말라고 입을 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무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laughs> 무시면 안 돼.
개야?
빼는 순간 기침이 바로 나오더라.
어, 아, 맞아. 기침을 해야 상처가 안 난다 그랬지.
응.
아으.
그래서 회복실에 들어가서 멍하니 있는데 이 정신 차리래.
어.
이제는. 그래서 멍하니 있다가 이제 이 마취를 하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마취를 하면 그 술 마시고 완전 어지러울 때 있잖아.
어. 어.
그때 느낌이야. 계속 한 2시간 동안.
아, 핑핑 돌고. 막, 진짜?
2시간 내내. 그래서 너무 어지럽고 의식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한 5시간인가 6시간 동안 또 먹질 못했어.
아, 미친, 무서워.
그래서 내가 수술하기 전에도 금식을 해야 되는데 거의 24시간 동안은 못 먹었을걸?
그러면, 뭐, 그것 때문에 아픈 거 아니야?
<laughs> 먹으면 안 되는 것도 이게 미각이나 혀도 감각이 없으니까.
식어?
그 치과 가면 먹지 말라 하잖아. 그게 뭐냐면 마취를 안 풀리고 먹으면 음식인 줄 알고 혀를 물고 먹을 수도 있단 말이야.
마취 풀릴 때까지. 예. 아, 외출이 이거야?
어.
<laughs> 연애실 나온 거.
<laughs> 그냥 오랜만에 여기 밖으로 나온 거야. 여기 온 지 한 이틀? 3일 됐나? 지금? 그동안 여기 나온 적이 별로 없어.
어, 그래.
계속 병실에 있고.
많은 사람이 너를 되게 궁금해할 거야. 내 주변 사람들도 친구 괜찮냐고 맨날 물어봤어.
<laughs> 어.
근데 그럴 때마다 카톡을 했는데 안 괜찮더라고.
<laughs> 카톡 할 때마다 나 병원에 있는데.
그래서 아, 그러니까 전해줬지. 아, 안 괜찮대. 오늘도 수술한대. <laughs> 내 친구들은 진짜 죽은 줄 알고 그래.
<laughs>
이거를 살아있는 거.
너 어떻게 전달했길래.
아니, 나 그대로 전달했어. 큐리야 뭐해? 이래. 아, 나 곧 수술이야.
아니, 아플 때마다 막 연락이 와.
괜찮아? 어? 아플 때마다 연락이야?
어.
아니, 연락할 때마다 아파. 아, 그러니까 맨날 아프니까.
아, 맨날 아픈 건 아니거든? 나도 <laughs> 열심히 놀고 그랬어.
맞아? 아, 그 병원에서 노는 거 말고. 이런 시간 말고.
나도 술집도 갔고 <laughs> 오라니.
우 정상인 다 정상이지.
다시 안 올라가 이게.
어떡해.
이게 이게 안 올라가.
더 귀여워. 재밌어? 이게 재밌냐고?
아니, 이거 본인만 할 수 있는 개그잖아.
웃음이 나와.
<laughs> 웃고 살아야지.
아, 웃겨서 눈물 나.
<laughs>
웃겨서 나는 눈물이 아닌가? <laughs> 가렸어. 나 이거 너무 웃긴데? 귀엽다 이거야.
옆에서 겁나 웃는데?
아, 우는 거, 우는 거.
<laughs>
차 조심하고.
심지어 차도 아니야. 오토바이였어. <laughs> 아, 더워.
괜찮아? 열나는 거 아니야?
<laughs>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
촬영 접을게요.